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대단지의 힘, 천오백 가구 이상 아파트가 오 년간 두 배 올랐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 보세요. 일단 오 년간 아파트 가구 규모별, 어, 평균 가격 상승률 현황인데요. 천오백 세대 이상이 가장 많이 오르고, 그 다음, 그 다음 많이 오르고, 칠백에서 구백구십 세대 많이 오르고, 그러니까 뭡니까? 세대수가 클수록 많이 올라가는 것이 비례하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한번 꺾였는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삼백 세대 미만짜리가 삼백에서 오백 세대보다 조금 더 많은 거는 이건 역세권에 위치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역세권 주변은 여러분이 선호하지만 역세권 쪽에는 대규모 토-, 대규모 땅이, 대규모 단지가 나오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소규모로 들어가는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지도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동네를 생각해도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당연히 어, 적절하게, 그렇다고 막 세대수가 엄청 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보다 조금 더 큰데 비역세권인 것보다는 쟤, 쟤네보다 조금 작아도 역세권인 것들이 더 선호하겠죠. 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 같고, 보편적으로는 이게 비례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뭐 천 세대도 요즘엔 천 세대도 대단지가 작은 건 아닙니다만 천오백 세대 이상이 확실히 많이 오르죠. 예, 확실히 많이 오르고, 이러한 현상은요 엄청나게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이거 여러 차례 최근에 말씀드렸었는데, 역세권보다 더 중요한 게 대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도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댓글에서는 아, 너 뭐 그 저기 뭐야 자가용만 타고 다니냐, 너 지하철 안 타봤지만 이런 댓글이 나오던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제 앞으로의 우리 삶은 도로망도 굉장히 잘 확충이 되고, 또 이제 재택근무 좀 늘어날 것 같고, 장기적인 차원이죠. 물론 당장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만, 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고, 커뮤니티 활동 같은 것들도 원스톱을 할 수 있게, 단지 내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끔 굉장히 잘 짓, 잘 짓잖아요. 그렇게 잘 짓는 아파트가 인기가 많은데, 그렇게 잘 지으려면 규모가 커야 되고, 규모가 크려면 세대수가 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물론 대단지, 소단지, 지금도 대단지가 더 인기 있는 건 맞고, 여기서도 수치상으로 나와 있지만, 앞으로 그러한 격차가 훨씬 더 커질 거기 때문에 대단지를 미리 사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전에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에 뭐 우리 팔십 년대에 지어진 것들, 뭐 개포주공아파트 완공되기 전에 이거 보게 되면은 규모는 엄청 크잖아요. 삼천 세대, 사천 세대인데 그 옆에 있는 단지와 비교했을 때 뭐가 틀립니까? 틀린 게 없죠. 들어가 보게 되면 아파트만 많고 나무는 많지 뭐 없어. 똑같아. 그러니까 대단지와 소단지의 가격 격차가 심하게 벌어질 이유가 없지만, 지금은 소단지 가게 되면은 뭐 없잖아요. 그냥 뭐 독서실 정도나 있고 뭐 노인정 정도 있고 이게 끝인데, 여기는 뭐 정말 할 수 있는 걸 다 놓잖아요. 그죠? 강남의 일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식물원도 들어가 있고, 뭐 아이스링크에다가 오페라하우스까지 뒀습니다. 영화관도 있고 난리도 아니죠. 그런 게 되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규모가 좀 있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한 가격 격차는 앞으로도 굉장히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용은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단지를 굉장히 그 역세권 못지않게, 예, 중요하게 두시고 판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기사 더 보겠습니다. 땅값, 건축비 다 오르는데 분양가는 제자리입니다. 사업 연기가 속출하고 있다. 자, 좀, 좀 웃기더라고요. 이거 기사를 보니까. 광명 이 구역 같은 경우, 광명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 규제 지역이니까. 자, 보시면 지난달 한국부동산원에서 택지비 감정평가 공문을 받고 언제 일반 분양을 해야 될지 고심에 빠졌다고 합니다. 부동산원이 조합의 올해가 아닌 지난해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택지비 감정평가를 진행하겠다고 했기 때문인데, 분양가를 재심의하는 겁니다. 다시 심의를 하더라도 최초에 심의한 시점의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게 부동산의 <laughs> 주장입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당연히 재심의할 때는 지금 현재 금액이 올라갖고 이 시장 환경에서 해야 되는 거지, 최초에 하는 걸로 다시 하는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올해 광명 이 구역의 표준지 공시지가는 지난해보다 최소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공시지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당연히 분양가에도 반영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부동산원 공문대로라면 이 같은 상승분이 평가에서 배제가 되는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인 광명동에선 택지비와 건축비 원가를 기준으로 일반 분양가 상한이 정해지기 때문에 택지비가 낮은 만큼 분양가도 싸게 책정된다. 그러니까 분양가 엄청나게 싸게 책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조합원보다 일반 분양이 더 싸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이죠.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거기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오랫동안 거주하신 분들은 아파트 받는 것보다 청약탄담 잭 된 분들이 더 싸게 받는 것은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해 왜 미뤘냐면 광명 이 구역의 분양가를 시세 절반 수준, 작년에 첫 심의했을 때도 시세의 절반 수준에 책정해버리니까 분양을 미룬 거예요. 왜? 분양가가 높이기 위해서. 그랬더니 야, 너 내년에 하건 내후년에 하건 최초 심의받은 걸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넌 언제나 그 금액이야. 그럼 작년에 했을 때 시세가 절반 수준이었으면 올해 더 올랐다고 치면 이젠 절반도 안 되는 거인 겁니다. 내년에 하게 되면 시세 한 삼십 퍼센트 해주겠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합이 어떻게 하느냐? 조합은 새 정부가 출범한 후 본격 정책을 펴는 하반기까지 분양을 미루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굉장히 합리적이죠. 나 같아도 이렇게 하겠어요. 이걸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분양가를 적절하게 책정을 해줘야 조합원의 수익이 늘고 하는 건데, 자꾸 이렇게 여기 기사에 나온 것처럼 몽니를 부리면 딱 좋은 편이죠. 딱 진짜 그야말로 정부는 몽니를 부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 미뤄집니다. 자, 분양 미룬 재건축 재개발, 이게 스스로 미룬 거거든요. 어떤 정부 정책에서 미룬 게 아니라 스스로, 아, 난 도저히 이런, 이렇게는 못하겠어 라고 해갖고 미룬 게 이렇게 많아요. 지금 공급이 부족해갖고 집값이 난리가 나서 빨리빨리 공급을 해줘야 되는 판국에 이러한 정책을 계속 쓰고 있으면서 집값을 잡는다는 이런 아이러니를 보이고 있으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자, 그래서 빨리 좀, 좀 진행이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진짜 현 정부에서는, 아, 진짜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 예. 자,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여러분 잘 아시죠? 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천이십 년부터 일반 분양 준비했지만 분양가를 두고 어, 허그나 강동구와 의견을 좁히지 못해 이 년째 분양 못하고 있다. 아, 뭐예요? 이거 빨리빨리 해야지. 여기 물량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거라도 들어가 줘야 많은 사람이 집을 사고 그만큼 집값 안정화에 한 걸음 더 다가갈 텐데 계속 미루면 어쩌자는 거예요.
여기서도 부동산원은 분양을 늦추는 복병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원은 올림픽파크 포레온 택지비 감정평가서를 재검토하도록 강동구 요청했고, 표본 선정이나 평가 방식 등이 미흡하다. 이거 굉장히 어떤 뭐 주관적이죠. 네, 아주 미흡한데 다시 자기네들 금액에 맞게끔 해올 때까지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감평을 다시 거쳐야 하는 만큼 분양 일정도 또 늦어지게 되는 거죠. 그 기간 동안에 이자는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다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그 분양가에 못하겠다라는 거죠. 공급은 계속 안 되고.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계속적인 신규 공급이 늦춰지는 거잖아요. 매년 수요는 생겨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다시 또 수급 상황이 또 불일치가 되는 거고, 수요 초과가 되게 되면서 가격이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그렇다고 이것들을 규제한다고 해서 얘네들의 가격이 안 올라갑니까? 규제하는 동안에는 묶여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규제가 풀리게 되면서 확 올라갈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재개발 재건축을 영원히 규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젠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를 억지로 눌러놨는데 언젠간 이렇게 튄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이렇게 쭉 가서 가거나 억지로 눌러놓은 다음에 나중에 한 번에 팍 치거나 결국은 만나게 돼 있어요. 금액은 결국 잡을 수가 없어요. 가격 정책을 어, 강화 정책을 핀다고 해서 재건축 재개발에 갖고 있는 내재 가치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억지로 눌러놓은 거야. 거래를 못하게 한 다음에. 근데 다시 올라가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집권 기간 동안만 안 올라가면 돼, 이런 생각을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이런 정책을 펼 수가 없어요. 거기 엘리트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게 나, 나중에 다시 가격이 반영된다는 걸 모르겠습니까? 그죠? 이게 몽니 부리는 거야, 몽니. 응? 이 서울이라든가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안정화 뭐엔 관심이 없고, 우리 그 집권 기간 동안에는 집값이 안 오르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닌 이상 이렇게 정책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새 정부서 규제 풀리면 분양하겠다라고 <laughs> 미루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한마디 하네요. 그죠? 정비업계 관계자는 정부가 하루라도 빨리 사업을 진행하게 해줘야, 해줘야 조합원 피해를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심 지역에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데 왜 끝까지 이를 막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한 민심 이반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알면서도 저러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러네요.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규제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